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섀도우를 작정하고 보여드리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섀도우를 좀 여러 가지를 사다 보니까 많이 모이게 됐어요. 원래는 제가 get ready나 메이크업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저도 이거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된 거라서 분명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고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은 섀도우 팔레트 6가지고요. 6가지 전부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거고 퍼스널 컬러가 여름 cool mute를 진단을 받았고요. 제가 가을 색감을 워낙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왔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약간 가을스러운 제품도 들어있고 그리고 완전 또 쿨 톤스러운 것도 있고 이러니까 그 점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는 제가 막 눈화장을 막 블링 블링하게 화려하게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평소에는 팔레트에 있는 색깔을 전부 다 사용하진 않아요. 그래도 이거 팔레트 색상 보여드릴 때는 그래도 팔레트에 약간 정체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팔레트 안에 있는 모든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발색샷을 찍었고요. 그리고 제가 발색샷 찍을 때는 컬러 렌즈는 착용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컬러 렌즈에 컬러가 있다 보니까 좀 섀도우 색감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투명 렌즈를 착용한 채로 촬영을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상에 나쁜 팔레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K-뷰티가 정말 워낙 퀄리티가 좋아서 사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6가지 전부 다 중간 이상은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클리오 쉐이드 앤 섀도우 팔레트 2호 소프트 뎁스입니다. 지금은 올리브영에서 이거를 구매를 하면 기획 세트로 이거 듀얼 브러쉬를 주거든요. 근데 저는 듀얼 브러쉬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보통 제가 브러쉬를 세워서 놓기 때문에 그럼 이 밑에 부분이 바닥에 닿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듀얼 브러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퀄리티가 괜찮아서 꽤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왕 이거 구매하실 거면은 이거 기획 세트 같이 줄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여름 뮤트나 가을 뮤트 분들이 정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블러셔로 사용할 수 있는 색상도 들어있고 쉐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색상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다른 색상들도 좀 다양하게 들어있는 편이라서 정말 이거 하나 있으면 요리조리 바꿔가면서 여러 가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이거 제가 발색 찍을 때도 한 가지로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양쪽을 다르게 해서 제가 촬영을 했었거든요. 정말 쿨 톤스럽게도 메이크업이 가능하고 웜 톤스럽게도 메이크업이 가능한 그런 팔레트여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었고 근데 화장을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이렇게 색깔이 많으면 도대체 뭐를 발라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팔레트 하나로 딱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굉장히 잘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진짜 잘 쓰실 수 있을 색깔인 것 같아요. 가루 날림이 좀 있어요. 이게 가루 날림이 있다는 말은 그만큼 발색이 또 잘 된다는 소리거든요. 발색보다는 가루 날림에 조금 더 초점을 둔다 하시는 분들은 가루 날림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루 날림이 좀 있더라도 그냥 발색이 잘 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상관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브러쉬를 너무 거친 브러쉬보다는 좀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가루 날림이 좀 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이거 블러셔랑 쉐딩 같은 경우에는 양 조절을 좀 잘 하셔야지 불타는 고구마 혹은 막 떼탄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주의하시면 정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거 릴리바이레드 무드키보드 2호 사랑할 수밖에 없는 모브로부터입니다. 이름 진짜 예쁘죠? 이름이 길어서 뭔가 특이하긴 한데 저처럼 모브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름 때문에 또 혹해서 구매하실 것 같은, 제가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거 진짜 패키지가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컨셉이 키보드 컨셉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볼록볼록한 섀도우는 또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더 구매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좀 눈길을 끌기도 했던 제품이고요. 딱 봐도 이거는 약간 애쉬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도는 그런 팔레트예요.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 보면 굉장히 좀 실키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발라도 굉장히 잘 발리는 편이라서 손으로 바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 잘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색감이 이렇게 좀 grayish하고 차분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데일리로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좀 통통 튀거나 좀 맑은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미지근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색감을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또 튀어나와 있는 섀도우 팔레트는 또 처음 봐서 너무 귀엽고 이게 또 사이즈도 크지도 않아가지고 패키지가 좀 한몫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뻐요 이거. 세 번째로는 요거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금쪽이는 왜 가을 웜이 좋아 라는 색인데요. 이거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 있죠. 요거는 가을 웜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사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가을 웜 톤에 좀 걸쳐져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을 웜 분들이 진짜 쓰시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팔레트여서 그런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고, 그리고 이게 색감마다 조금씩 질감이 달라요. 그래서 진짜 신경 써서 만드셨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었고, 제 생각에는 이게 발색이 잘 될 수 있게끔 조금씩 제형이 다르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런 사소한 디테일에 진짜 페리페라 섀도우 잘 만드는구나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것 같고, 특히나 저는 이 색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이 색. 단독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쁜 색인데 되게 차분한 색감이거든요. 근데 이 색이 진짜 텁텁해 보이지도 않고 정말 정말 예뻐요.
근데 요거는 완전 쿨 쿨한 느낌 많이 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약간 딥한 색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불호일 것 같고요. 근데 이런 분위기 있는 가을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근처에 있는 올리브영 가셔서 좀 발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루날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좀 질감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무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루날림이 있는 편이고 이런 쉬머한 펄이나 아니면 요거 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가루날림은 없는 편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가 세 가지 보여드렸고 앞으로 보여드릴 세 가지는 조금 더 쿨 톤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팔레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저한테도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고 마이크를 빼고 갔거든요. 근데 그러고는 지금 한 40분 정도 더 촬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카메라 이거 마이크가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하나도 녹화가 안 된 거야. 그래서 중간부터 지금 다시 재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요거 세 가지 보여드린 데까지 녹음이 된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는 제가 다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지금 제가 한 40분 동안 열심히 떠들었는데 여기 막 발색도 해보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녹음이 안 돼가지고 다시 한 번 더 <laughs> 이 제품들을 소개를 해볼게요. 텐션을 다시 올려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좀 닦고 올게요, 여러분. 또 닦고 오면서 또 카메라 빼는 거 아니야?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laughs> 지금부터 보여드릴 세 가지 제품은 조금 더 쿨 톤 팔레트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번째로는 이거 롬앤 베러 댄 팔레트 9호 드리미 라일락 가든인데요. 이것도 제가 지난번 올리브영 영상 때 한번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영상 올리고 나서 질문이 많았던 게 언니 그러면 피오니 누드 가든이 더 좋아요? 아니면 이게 더 좋아요? 라고 많이 물어보셨었는데 제가 뭐 DM이든 댓글이든 답변을 드렸던 게 저는 피오니 누드 가든이 제 인생 팔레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존의 피오니 누드 가든이 좀 차분했다 아니면 좀 더 보랏빛이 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 제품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웜 톤 분들은 좀 쓰기 힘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쿨 쿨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팔레트인데 그래서 좀 쿨한 느낌, 좀 뮤트하고 보랏빛이 많이 도는 느낌은 이 드리미 라일락이 훨씬 더 강하고요. 요거는 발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사랑스러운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발색도 좀 잘 되는 편이고 기존 롬앤 섀도우들이랑 질감은 비슷하고요. 근데 저한테는 살짝 좀 채도가 있게 올라오는 편이라서 거의 막 매일 막 손이 간다 이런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사랑스러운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색감 자체는 정말 굉장히 예쁘고요. 이거는 진짜 좀 쿨 톤 분들, 좀 보랏빛 좋아하시는 여름 뮤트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이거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14 한남동 아뜰리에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자마자 아시겠지만 굉장히 쿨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좀 뽀얗고 하얗게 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 생각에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밝으면 밝을수록 더 예쁘게 올라올 것 같은 그런 색감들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언제 가장 많이 사용하냐면 좀 피곤해 보이는 날 있잖아요. 뭔가 다크도 좀 심한 것 같고 눈 주변이 좀 칙칙한 것 같다. 그런 날에는 이거 발라주면은 좀 피부가 좀 화사해 보이면서 눈 주변도 색감도 좀 화사해 보여서 그럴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해주고 있는 그런 팔레트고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보라보라 핑크핑크한 그런 색감이고요. 제 생각에는 이거 격cool, 여cool 상관없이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있는 색감들은 제가 좀 쓰는 것들은 손에 꼽기는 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팔레트에 있는 색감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발색을 해봤는데 이 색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펄땡이가 큰 것들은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거 처음 써봤는데 좀 약간 아이돌 메이크업, 좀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펄도 굉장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상에서는 이런 펄들은 잘 안 써서 제가 발색하면서 처음 써봤는데 색깔 자체는 굉장히 예뻤고요. 저는 사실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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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가지를 굉장히 많이 쓰고 요거는 진짜 손도 안 대는 것 같고 나머지들은 좀 그냥 그때그때 맞춰서 조금씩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항상 제가 쿨 톤 팔레트 말씀드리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쿨 톤 팔레트는 아이라인 푸는 게 없다고. 근데 이걸로 대체는 가능하거든요. 근데 살짝 이게 좀 퍼플기가 많이 도는 그런 브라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퍼플기가 좀 많이 도는 브라운이거든요. 그런 걸 좀 감안하셔서 그래도 아이라인이 풀어지긴 하더라고요. 쿨 톤 팔레트에도 요즘에는 그래도 슬슬 이렇게 아이라인 풀 수 있는 제품들이 들어가기는 하는데 저는 이런 보랏빛 나는 거 말고 초콜릿빛인데 노란기 빠진, 붉은기 빠진 그런 진짜 밀크 초콜릿 색깔 있잖아요. 그런 색을 좀 넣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피부가 많이 하얗신 분들 있으면 정말 훨씬 더 저보다 훨씬 더 잘 어울리실 것 같고 여기도 좀 펄 있는 색감들도 좀 예쁜 편이고 저는 요거 두 개 빼고는 다 잘 써요. 이렇게 펄땡이가 좀 큰 것들은 저는 잘 안 쓰는 편이라서 특히나 요거 이렇게 바르면 진짜 화사해지거든요. 요거 바르고 요것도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두 가지를 굉장히 저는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진짜 환해지죠. 무튼 그래서 이것도 좀 쿨 톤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팔레트예요. 근데 좀 밝은 쿨 톤들, 어두운 쿨 톤들은 좀 이게 너무 흰색이 많이 돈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뮤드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2호 뮤즈 모먼트라는 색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제 브이로그에서 언박싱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거 써보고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겠다라고 했었는데 이거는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층은 무펄이고 밑에 층은 펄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바로 앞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 팔레트에 비해서는 굉장히 차분한 그런 팔레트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보다는 조금 더 격쿨분들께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고 여쿨분들이 올리시면은 굉장히 좀 차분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발색은 아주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발색이 엄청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막 그렇다고 해서 답답하게 발색이 안 되는 그런 제품도 아니라서, 그리고 저는 무펄 제품들을 훨씬 더 잘 쓰는 편인데 여기 있는 요거 세 가지는 굉장히 자잘자잘하게 펄이 들어가 있어서 색감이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예쁘죠? 이거는 정말 제형이나 뭐 패키지나 그런 발색이나 그런 거 전부 중간 이상은 한다고 생각하는 진짜 무난한 제품이라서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분한 로즈빛, 퍼플빛 그런 팔레트입니다. 사실 화장품이 무난하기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한 6가지 팔레트를 전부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화장품 섀도우만 이렇게 단독으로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이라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여러분들이 쇼핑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단독으로 한 가지 카테고리 보여드리는 영상 좋으시면은 제가 다음에도 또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